오늘 두 분이 느낀 바가 많으실 테니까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좀 느낀 바를 전해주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거든요. 남편분이 먼저 아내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.
한마디씩.
그 이제 참 제가 상처를 입었지만은 그래도 집사람 뭐 제사도 좀 지내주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
좋다.
표현이 좀 부족하지만 이해를 해주시고 좀 함께 즐겁게 살아갔으면 좋겠어. 그리고 이제 항상 그 오늘 얘기한 거는 다 지킬 수 있도록 내가 내일부터 당장 실천하겠습니다.
고마워요. 당신한테 고마운 거는 내가 좀 과격하게 이렇게 좀 부드럽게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싸우려고 같이 싸우려고 덤비지 않고 피해줘서 더 큰 싸움을 안 번지게 그렇게 10년 동안을 9년 동안 이렇게 보내왔던 거 그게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유지되고 있는 거고 나는 분명히 그렇게 하고는 돌아서서 엄청 후회하는데 근데 그게 참 고마웠어.
아니요. 쉽지 않아요.
나 너무 마음이 느껴졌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진짜 이렇게 오늘을 시작으로 또 두 분이 있었던 마음의 장벽을 허물고 평화를 찾고 또 진정한 가족이로 거듭나기를 네, 오은영 리포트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애쓰셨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바로 내려가세요, 구청?
네?
어떻게 내려가세요?
아, 열심히 살겠습니다. 네네. 고생 많았어요, 성도님. 앞으로는 더 잘 될 것 같아요.
계좌이체 해준다고 할 수 있겠어? 단디 할 수 있겠어?
단디 해놓겠습니다. <laughs>
아유 고생했어.
고생했어.
그래도 자기가 나는 괜찮은데 자기가 용기를 내서 여기 나오겠다고 한 거 너무 고마워.
내가 용기를 낸 것보다도 우리가 또 잘 되기 위해서 이렇게 미안해. 그동안 뭐 사실 뭐 핑계 아닌 핑계를 대고 이렇게 살다 보니 나도 힘들고 하다 보니까 놓친 점도 많고 앞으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책임을 딱 지고 계좌이체 딱 시켜 놓을 테니까.
끝까지 우리가 그래도 기왕 이렇게 마저 붙어서 이제는 거의 10년 되게 사는데 내가 좀 더 이제 여유감 있게 부드럽게 나도 더 노력하고 하여간 뭐 그래 고생했어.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!